진짜?
네.
오메. Thank you.
3회.
자, 원자가 전자쌍 반발 원리라고 하는 거는 전자쌍끼리는 어떻게 한다는 거야? 반발, 싫어한다. 그럼 싫어하니까 얘네들은 가장 가까이 존재하겠어? 가장 멀리 존재하겠어?
말리, 말리, 말리,
그럼요. 이게 가장 멀리 존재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용이가, 신용이가 막 재현이를 겁나 싫어해. 그럼 재현이 옆에 앉겠어? 재현이 가장 멀리 앉겠어?
옆에.
아, 그렇구나.
옆에 싸울라고.
그럼 가장 멀리 존재한다는 거죠?
원래 적은 가장 가까이 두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런 원자가 전자쌍 반발의 원리가 말이 길잖아요. 그래서 이제 영어 단어의 앞자를 따가지고 Valence Shell Electron Pairing Repulsion. 몰라도 돼요.
오.
진혜호 같다.
그런데 너네 봐. 이거를 할 때 이제 뭐라고 할 거냐면 어, 우리는 전자쌍이잖아요. 전자쌍에는 뭐가 있어? 공유전자쌍과 비공유전자쌍이 있죠. 음? 그래서 여기다가 공유와 공유와 비공유 전자쌍이 있는데요. 공유는 우리 결합선으로 표현하잖아. 그래서 이제 모형을 나타낼 때는 이쑤시개 같은 거를 공유 결합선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얘네들 만들 때 아주 단순한데 우리 귤하고 이쑤시개하고 포도 정도 생각해 볼까요?
예.
자, 귤에다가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귤에다가야. 그러니까 귤을 가운데 놓고 포도를 꽂을 거야. 그런데 얘네들의 원리가 뭐라고요? 싫어해. 그러니까 그들을 꽂는 원리는 가장 멀리 꽂을 거야. 그러면 바보가 아닌 이상 다 할 수 있는 거 한번 볼까요? 어, 귤 하나에다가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포도 두 개를 꽂을 거야. 두 개를 가장 멀리.
180도 방향으로.
어, 그럼 머릿속에 상상되죠? 귤에다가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포도 두 개를 꽂을 거야. 가장 멀리. 그럼 이렇게 꽂는 게 최선이죠. 오케이? 그럼 너네들이 지금 여기서 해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야, 그럼 이건 몇 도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주 잘한 거예요.
180도.
180도죠. 그럼 얘네들의 모양은 뭐라고 할 거니? 이들의 모양, 구조를 따질 때는요. 원자의 중심을 연결한 선으로 할 겁니다.
그냥.
어? 원자의 중심을 연결한 선 180도니까 이들을 쭉 연결하면 모양이 뭐가 나오겠어요?
직선.
그럼요. 그러면 직선이네? 그럼 얘네들이 180도로 꽂힌 이유가 뭐야? 이들을 가장 멀리, 두 개를 가장 멀리 하니까 공간이 몇 개가 만들어져? 두 개가 만들어지죠. 여러분, 공간의 숫자가 몇 개라고요? 두 개. 이걸 일컫는 단어를 쓸 거예요. 공간의 숫자가 몇 개라고요? 두 개. 공간이 영어로 뭐야?
공간.
다이 dimension dimension dimension.
Spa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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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Dimension. 오.
응.
스페이스 아니에요.
SN2라고 합니다.
왜 커요?
스페이스 넘버 라고 이해를 하지만 실제로는 steric number예요. 아, 이해하는 거 전혀 상관없어요. 이게 몇 개의 공간이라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커?
공간이 두 개란 뜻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180도가 될 수밖에 없죠. 찡얼거리지 말고.
왜 커요?
그럼 이번에는 SN3를 한번 해볼까요? 더워서. 내가 더운 건 진짜 더운 거야. 자, SN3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귤 하나에다가 포도 몇 개 꽂겠다는 뜻.
이거 쓰레기네.
세 개.
그렇지. 포도 세 개를 꽂겠다는 뜻. 이렇게 세 개. 그러면 얘네들은 몇 도일까요? 라는 거죠.
90
이거는 이거 몇 도예요?
360도.
이게 3
120도.
360도.
아니 아니 요거 요거 요거.
120도.
360도.
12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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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 하나는 120 도겠죠.
뭐 하는 거지?
그럼 얘네들 모양도 봐봐. 어? 그럼 이들의 모양은 원자의 중심을 연결해 봤자 모양은 뭐밖에 안 나와?
정삼각형.
오케이. 그러니까 이들은 삼각형 이렇게 나오겠죠. 그런데 이제 너네들이 뭐가 있냐면 아니 두 개니까 180도고요. 세 개니까 120도잖아. 그러면 이건 좀 생각 좀 해보실까요?
아, 네 개는 그거 정사면체, 정사면체.
오. 자, SN4야, SN4.
아다가다 마다가다 마다가다 가다가다 아 마다가다
그러면 공간이 4개죠. 너네들 지금 입체의 세상에 살아? 평면의 세상에 살아?
입체.
입체.
입체의 세상에 살죠. 그럼 평면이 아니라 입체로 공간을 4개로 나누면 이라는 거야. 그러면 과연 몇 도니? 재현아?
권지현이 형 불러줘요.
그러면 공간이 과연 몇 개니? 자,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요.
90. 왜요?
정사면체로 된다고요.
지금 내가 그래서 뭘 물어봤어? 우리가 평면에 사냐 입체 사냐로 물어봤죠.
나 입체 사람.
입체 사면 자, 네 개를 꽂을 거야. 그럼 중심에다 귤 하나를 꽂고요. 네 개를 가장 멀리 꽂으려면 자, 하나 꽂죠?
정사면체처럼.
이렇게 꽂은 거야. 그 다음에 꽂을 때 얘네들은 어떻게 꽂아야 할 거냐면 바로 이런 식으로 꽂아야 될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가운데 귤 하나가 있고 포도 네 개가 이렇게 꽂히죠. 중심 원자가 있고 네 방향으로 뻗어나갔으니까 삼각형이 몇 개가 만들어져? 네 개.
네 개.
이런 모양을 뭐라고 하죠?
정사면체.
사면체. 음흠. 그럼 사면체면 꼭지점, 무게중심, 꼭지점. 이 각도가 몇 도여야 돼?
120, 120도.
하지마. 이거 120도라고요?
135도인가?
아이고, 이게 120도면 삼각형 아니에요?
에이만 따뜻
자, 이 각도는 이제 외우는 거야. 109.5도. 이거는 꼭 외우셔야 돼요.
뭐야?
자, 그럼 얘네들 이렇게 그렸죠? 하나는 앞으로 튀어져 나왔죠?
그만.
여러분, 너네 미술 시간에 그림 그릴 때
그만해.
원근법.
가까운 거는 어떻게 그려요? 넓게 그리고, 그렇죠.
크게.
먼 거는 좁게 그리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건 가까운 거고 이건 먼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튀어나왔다는 뜻이에요.
엥?
오케이? 이거는 모든 그림을 그릴 때 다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두꺼운 선으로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하나 그려놓는 거야. 그렇게 뒤로 가 있어. 자, 우리 뒤로 가는 건 종이접기에서 뒤로 접기 표시가 뭐야?
아, 종이접기를 안 하시나요?
점선.
그렇죠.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내가 점선을 그려놓잖아요. 아, 칠판 뒤로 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어떻게 알아? 아, 네.
오케이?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해서 와우, 야, 이거 몇 도야? 이렇게 물어봤어. 그럼 이게 몇 도라고요?
109.5도.
109.5도. 그러면 여기도 몇 도여야 된다는 거야.
W 아우도.
이것도 109.5도. 요렇게 돼 있는 것도 이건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몇 도여야 돼? 109.5, 109.5, 109.5 전부 다 109.5죠.
109.5도
그럼 얘네들이 다 똑같은 게 붙어 있다면 앞에 정자가 붙는 정사면체겠죠.
사면체.
어? 얘는 입체네? 근데 위에 두 개는 다 뭐야? 평면 구조죠. 됐나요, 여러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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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그러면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너네들 여기서 주의할 게 또 하나가 있는데요. 아까 내가 이쑤시개 하나하나 한다고 그랬는데 만약 포도에다가 이쑤시개를 이렇게 두 개로 꽂는다고 생각해봐요. 그런다고 저 각도가 달라질까요? 각도나 모양이? 절대로 안 달라지겠죠? 그러니까 이쑤시개의 개수는 각도나 모양을 결정하는 게 아니죠. 그럼 결국은 이 전자쌍 반발의 원리에서 이들 반 하지 마. 니네 영상 들으면 하는 소리 다 들린다고.
예.
자, 반발력의 크기를 결정할 때 1번. 지금 여기 내가 한 줄짜리는 단일 결합이고요. 두 줄짜리는 뭐겠어? 이중 결합이죠. 그러면 이런 반발력의 크기를 결정할 때는 단일 결합이나 이중 결합이나 삼중 결합은 우리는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단일이든 이중이든 공간이 몇 개라는 거야? 두 개라는 거죠? 그럼 지금 여기서 얘네들의 반발력의 크기는 우리는 어떻다고 보는 거야? 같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건 되게 단순하지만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좀 다르지만 우린 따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건 좀 이따. 그럼 얘를 한번 들어봐봐. 이렇게 생긴 모양은 뭐가 있었을까요? 여러분, 조금 아까 시험 본 거? 중심에 있는 원자에 아무것도 없고 원자 두 개 꽂힌 거.
CO2, CO2.
오케이. 자, C, O, 2 이렇게 돼 있죠. 똑같이 생겼죠? 그럼 이번에는 단일이냐 이중이냐 상관없다고 그랬죠. 그럼 가운데 있고 양쪽에 두 개 달린 것도 뭐 있었을까? 이거 아무것도 없어야 돼. 비공전자쌍도?
N2인가? N2 아닌데? 비슷했는데?
HCN. 그럼 H, C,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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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그러면 이거는 여기는 탄소에 비공전자쌍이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들은 전부 다 공간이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SN2 이렇게 하면 두 개의 공간 하면 너네들 뭐가 떠올라야 돼? CO2랑 HCN. 그럼 이건 몇 도의 각을 이룬다고요? 180도. 그럼 시험 문제 뭐가 나오겠어? CO2는 분자 구조가 뭐니? 180도 직선. 이런 게 시험 문제 나온다고요. HCN 분자 구조가 뭐니? 180도 직선. 그럼 이번엔 이런 식으로 생긴 거.
저 NH3.
중심 원자에 NH3요? 아닐걸요? 중심 원자에 원소 3개 달려있는 거 뭐 있을까요?
HCNH.
아무것도 없어야 안 되죠.
NH3.
N은 비공유전자쌍 있죠.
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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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CNH인가?
HCHO. C에다가 O 붙어 있죠? 아, 제발. 자, H가 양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죠. 그럼 HCHO면 아무것도 없이 이게 몇 개의 공간으로 쪼개지는 거야? 세 개의 공간으로 쪼개지죠? 그러니까 이게 몇 도가 되는 거야? 120도가 되죠. 됐어요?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나와? HCHO의 분자 구조는 뭐니? 120도 삼각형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구조식으로 썼지만 시성식으로 썼지만 어떤 것도 나와? CH2 같은 거죠? 표기하는 방법만 다른 거야? 분자식, 구조식, 시성식. 음흠. 그런데 자, 자, 오, 오늘 아까 시험 볼 때 설명했어야 되는데 까먹은 거 하나가 있네요. 여러분. BH3 시험을 안 봤잖아. 이 BH3란 뭐 볼까요? 붕소는 원자번호 몇 번?
5번.
5번. 그럼 붕소가 원자번호 5번이니까 K 껍질에 전자 몇 개 들어가고요?
세 개,
두 개 들어가고 L 껍질에 세 개 들어가죠. 헉, 원자가 전자가 몇 개야? 세 개네? 원자가 전자가 세 개네? 그런데 원자가 전자가 세 개니까 이 친구는 수소한테 전자 몇 개 달라고 하겠어? 안정해지려면 몇 개가 부족해?
두 개, 다섯 개.
두 개. 한
다섯 개가 부족하죠. 안정에 여덟 개니까 어, 다섯 개가 부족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그러니까 수소한테 뭐라 그래?
다섯 개만 먹어요.
수소야, 다섯 개 줘. 그랬더니 수소가 잠시 생각. 어? 그런데 붕소 너 졸라 싸가지 없다? 원래 우리 공유결합은 주고받기 게임이죠. 지가 갖고 있는 원자가 전자가 세 개밖에 없어. 그럼 얘들 최대 줄 수 있는 전자가 몇 개야? 세 개인데 다섯 개를 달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소가 안 돼. 네가 세 개밖에 못 주니까 나도 세 개 줄 거야. 그럼 여기에 수소가 이거 되게 중요한 거 나옵니다. 하나씩 와서 주고받기 게임을 하죠. 그런데 봐봐. 요렇게 했더니 여덟 개가 됐어 못 됐어?
안 됐어요.
안 됐죠. 그럼 여덟 개가 못 됐으니까 여섯 개밖에 안 됐죠. 이거 octet을 만족한 거야 못한 거야?
못해요.
그런요.
두세 개네 그쵸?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 octet을 어떻게 했다?
어겨.
위배했다. 그러니까 얘는 바로 누구야?
쌤, 저 너무 졸려요.
어, 병신이죠. 자, octet을 만족하지 못했으니까 얘는 뭐가
아, 쉬는 시간 왜 안 주는 거야?
물 좀 마시면.
된다고요? 병신이라고요.
아, 너 있는데 안.
쉬는 시간.
오케이? 중요한 거야? 근데 얘는 바로 뭐냐면 붕소라서 뭐라고요? 병신이라고요.
제가 욕 안 써요?
음, 그럼요. 자, 다시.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붕소는요. 붕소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밖에 없어요.
원자가 전자가 세 개밖에 없죠.
쌈게.
그러니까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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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를 해도 여덟 개의 전자가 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붕소는 octet 규칙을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고요? 의도치 않게 위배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럼요. 아니 붕소에게 비공유전자쌍을 그럼 찍어주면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비공유 전자쌍을 너네들이 시험 볼 때 절대로 찍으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비공유 전자쌍이 없는 원자. 이걸 그냥 무슨 스르로 비전이 없는 원자라고 합니다.
체력이 없는 원주.
그럼 비전이 없는 원자는 바로 누구냐면 붕소는 병신이라 없어요. H는 스페셜에서 없죠. 탄소는 네 줄 꽉 차서 없죠. BHC. 그러니까 너네들 다음 시간에 시험 볼 때 BHC에다 비공유전자쌍 찍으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안 돼요.
얘 어디 갔어? 자, BHC는 절대로 비공유전자쌍 찍으면 안 된다고요. 잠깐 쉽시다.
예.
마이로.
둘, 셋.
어,
메모.
야, 나오죠?
어.
예. 다 했죠?
자, 어, 잘했어.
칭찬해주세요.
잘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여기에 너네 중요한 게 바로 뭐야?
저버렸거든요.
BHC는 비공유전자쌍이 없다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다 뭘 한번 써볼까냐면 BH3를 한번 써볼 거야. 그럼 붕소도 비공유전자쌍이 없고 H 세 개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연결되겠죠. 어머나 중심원자에 비공유전자쌍이 없다. 그리고 몇 개가 연결됐어? 세 개가 연결됐지. 그러니까 이들이 만드는 공간이 몇 개의 공간이 만들어지는 거야. 세 개의 공간이 만들어지네요. 그럼 세 개의 공간이 만들어지니까 이 각도는 몇 도여야 돼? 120도. 오케이? 지금 너네 SN3 120도, SN2 180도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를 한번 보자는 거야. 이렇게 중심원자에 원소 4개 붙어 있는 거 누구 있어요?
CH4.
당연하죠. CH4, CF4, 뭐 CCl4 다 같은 얘기죠. 그럼 C 하나에다가 H가 4개 붙어 있어. 너네들이 이제 볼 게 뭐가 있냐면 이거를 보통 그릴 때 우리 오늘 시험 볼 때 니네 어떻게 그렸어? 이렇게 H 4개 이렇게 그렸죠. 이거 이제 공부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김호진 얘가 몇 도게 이렇게 나왔을 때 절대로 답하면 안 되는 거?
109.5도. 109.5도.
오, good job. 109.5도죠. 절대로 90도라고 답하면 안 된다고요. 90도처럼 생겼어도 90도가 안 된다는 거죠. 왜? 얘네들은 이렇게 평면이 아니라 입체 구조라고요. 됐어요? 그럼 얘네들 이렇게 그려놓고 109.5도 이렇게 하고 막 사각형 이러면 절대로 안 되죠.
자, 그런데 이제 겁나 중요한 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걸 이제 모형으로 한번 잡을 거야. 여기 있는 내 손이 C고요. H 4개 붙일 거야. 뚜껑은 H고요. 이건 결합선. 자, 109.5도죠? 신용아? 자, 얘 109.5도죠? 얘 109.5도죠? 그럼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멀리 떨어진 이유가, 어, 이유가 뭐야? 그러면 우리는 잘 알잖아요. 전자쌍끼리 좋아하니까 싫어하니까. 싫어하니까죠. 보여? 그러면 이게 H고 C니까 공유한 전자가 여기 어디쯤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도 여기 어디쯤 이렇게 있는 거네? 그런데 똑같은 원자니까 중심에서부터 요 전자까지의 거리와 이 전자까지의 거리가 어떨 수밖에 없어.
같은 거리. 같아요.
그렇지. 그럼 여기도 똑같겠네요? 그럼 싫어하는 애들 사이의 거리가 여기도 똑같고 여기도 똑같고 여기도 똑같고 여기도 똑같으면 밀어내는 힘의 크기가 다 어떤 거야?
같아요.
같겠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이야. 싫어하는 애가 점점 점점 이렇게 다가갈 거야. 이렇게 되죠. 이게 자연의 원리라는 거야. 그렇다면 지금 여기다가 뭘 할 거니 신용아? 지금 이거 선생님 이거 설명하는데도 계속 필기하면 안 되죠? 싫어하는 친구들이 지금 이 길이에 있을 때 이게 109.5도야. 그런데 자, 잘 봐. 뭐가 달라지나? 싫어하는 친구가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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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다가올 거야. 그럼 얘가 내려왔다면 이들 어떻게 되겠어?
알아봐요.
그,
올라가요. 아니, 쟤네들이 올라가 얘가 내려가겠죠.
어, 이거 뭔 소리지?
그러니까 저 밑에 있는 것들이 올라가고 이게 이렇게 윙 또 올라가.
자, 올라간다는 말이 무슨 말이야?
아, 반대로 내려갈 때.
어, 이게 그냥 통째 윙 도는 것처럼.
응?
자, 싫어하는 애가 다가오면 얘네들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몰려버리겠죠.
음.
그거 아니야?
네? 다 싫어한다면서요.
얘가 얘를 싫어하니까 싫어하는 애가 다가오면 얘가 멀리 가려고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싫어하는 애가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해봐. 그럼 얘네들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벌어지겠죠. 그럼 싫어하는 애가 다가오면 이렇게 모이겠죠.
근데
어, 근데
아, 이 세계관을 이해 못하겠어요.
어떤 거를?
아직 이 세계관을 이해 못하겠어.
아, 그러니까 저, 저 세 개가 다 위에 걸.
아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이게 여기 있다가 윙 내려오고 윙 올라갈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까지 배우고 있는 이 세계관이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자연의 원리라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자연이요? 막 어디서 막 쓰이는 거예요? 감이 안 잡혀요. 무슨 그러니까 그냥 이런 기본적인 개념은 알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큰 걸 봤을 때 이게 뭐 뭐랑 뭐가 돼가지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감히? 분자에서 너, 어, 이걸 어디다 써먹냐고? 그러니까 봐. 탄소 하나에 H가 4개가 붙었다면 이들이 어떤 모양으로 붙었을까?
깜짝이야. 그러니까 벌어지잖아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CH4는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야.
모양이요?
어, 모양이. 우리 CH4 그냥 이렇게 쓰잖아.
예.
그럼 얘는 C에 H가 어떤 형태로 붙어 있을까?
안 보여. 정사면체.
그래, 그 분자 구조를 공부한 거야. 그런데 얘네들이 이렇게 돼 있는 이유가 뭐라는 거야? 이 전자쌍과 이 전자쌍이 어떻게 하니까?
난 싫어하니까.
싫어하니까. 그럼 여기 싫어하는 거랑 여기 싫어하는 거랑 정도가 똑같으니까 각이 전부 다 어때야, 어때야 된다는 거야? 같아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얘네들에서 전자쌍이 위치가 바뀐다면 점점 점점 다가온다면 얘네들이 서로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응?
몰려버리겠죠.
깎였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왜 이게 자연의 원리라고 하는 거냐면 재현이가 호진이를 겁나 싫어해.
네.
그럼 호진이가 다가오면 어떻게 되겠어?
멀어져요.
되도록이면 멀리 가려고 이렇게 뒤로 밀려날 거 아니야.
아니, 저 때릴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다 치고.
맞짱까지 하면서 이제
자 그렇다면 봐. 여기 있는 이 친구가 중요한 거야. 지금은 이게 공유 상태잖아요. 점점 점점 다가와서 여기에 이렇게 찰싹 달라붙어 버린다면 얘네들 아까 몰린 상태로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죠. 그럼 아까 이렇게 있을 때는 109.5도였는데 얘가 점점 점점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비공유전자쌍 한 쌍을 만들었어. 그럼 아까 조금 아까보다 몰려버렸지. 중요한 거야. 몇 도가 몰렸니? 2.5도가 몰려버립니다. 이때 이게 몇 도라고요?
2.5도.
109.5도.
109.5도였죠. 얘가 다가오면서 몇 도가 몰렸다고? 2.5도.
2.5도.
그럼 이거 몇 도야?
110.
107도.
아.
그렇다면 자, 너네 봐봐. 비공유 전자쌍이 한 쌍이 있고 공유가 세 쌍 있는 거. 오늘 너네 봐봐. 시험 본 거.
5.
어떤 원소야?
5.
O가 이렇다고요?
산소.
NH3.
결합선이 세 줄이고 비공유 전자쌍이 한
아, N.
NH3, NH3.
쌍이고 NH3죠. 그러니까 너네들이 봐야 될 게 뭐냐면 N 하나에다가 H가 세 개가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야.
아니, 알겠어.
그리고 여기 비공유 전자쌍 있죠.
알겠어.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알겠어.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는 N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알겠어.
NH3가.
알겠어.
이렇게 나온다고요.
알겠어.
하지만 이렇게 그려져 있는 이 주황색 그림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알겠어.
음?
알겠어.
그럼 여기에 비공유 전자쌍이 있느냐 없느냐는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자, 비교.
알겠어.
BH3하고 비교해봐. 이걸 두 개 비교할 거야? 이거는 세 개가 붙어있고 세 개가 붙어있지만 비공유 전자쌍이 없으면 얘네들은 SN3로 끝나죠. 근데 여기는 비공유 전자쌍이 있음으로 해서 공간이 몇 개는 그대로 이거 넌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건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야. 여기 있는 거야, 꽂힌 거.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뭔가가 있는 거하고 똑같은 그런 결과가 되는 거죠.
냐우.
자, 공유만 네 쌍이죠. 그럼 네 개가 가장 멀리 떨어져서 이게 바로 몇 도라고요? 109.5도였죠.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뭘로 바뀌었어? 비공유로 바뀌었죠.
비공유.
그럼 내가 이거를 3 더하기 1 구조라고 할 거야. 그럼 네 쌍인 건 똑같은데 여기에서 하나가 비공유 전자쌍으로 바뀌었어. 그럼 나머지가 몇 도가 몰린다고?
알았어.
2.5도가 몰리죠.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겠죠. 이거는 몇 도일까?
109도, 아, 106도.
107도.
107도. 그럼 똑같은 원리로 들어가 볼까요? 이거 또 하나 빠질 거야. 또 하나 빠져서 또 하나 빠져서 얘가 이렇게 왔죠. 그럼 이것도 어떻게 되겠어? 뒤로 또 밀려나겠죠.
몰라요.
그럼 역시 똑같아. 요렇게 됩니다. 몇 도가 더 몰린다고요?
2.5도.
2.5도. 그러니까 얘는 109.5도에서 2.5, 2.5 밀렸으니까 총 5도가 밀려나겠죠. 그럼 2.5도 더 몰리면 요렇게 생긴 애 중요 비공유 전자쌍 두 쌍 그렇지.
104.5도.
공유 전자쌍 두 쌍. 누구야?
CO2. OH, OH.
아니죠.
OH2.
어, OH2, H2O가 되겠죠.
T got Z I.
자, 엄청나게 중요한 거 나옵니다, 여러분.
예이.
물은요, 물은요, 공유전자쌍이 두 쌍이 있고 비공유전자쌍이 두 쌍 있죠. 자, 너네 4라고 하는 숫자는 4 더하기 0, 3 더하기 1, 2 더하기 2죠. 그럼 얘가 이렇게 몰려버렸으니까 이거는 몇 도다?
네.
104.5도. 자, 여러분, 내가 예전에 얘기할 때 물을 예를 들면 곰돌이 대가리로 예를 들었던 거 생각나세요?
네.
그럼 왜 사람 귀가 아니라 곰돌이 대가리니? 귀가 살짝 어떻게 붙어 있어? 가까이 붙어 있죠. 그럼 여기 있는 물의 곰돌이 대가리 이 각도는 이게 몇 도여야 된다고요?
106, 104.5도.
104.5도. 자, 물의 HOH 각도가 몇 도라고?
104.5도.
104.5도. 그럼 너네 봐봐. 여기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뭐가 있다고요?
비공유 전자쌍
비공유.
비공유전자쌍이 몇 쌍이 있기 때문에
두 쌍.
투쌍.
두 쌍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몰려버린 거야. 만약 이게 아무것도 없었다면 이렇게 바뀌었겠죠. 아무것도 없었다면.
맞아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물을 이렇게 그려놔요. 그리고 묻습니다. 몇 도게?
104.5도.
그렇지. 이거 180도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얘 이렇게 그려놓고 물어봐요. 몇 도냐고? 180도라고 하면 안 된다고요. 이거 몇 도라고요?
104.5도.
104.5도. 이렇게 생긴 구조를 내가 몇 플러스 몇이라고 한다고? 2 플러스 2 구조.
2 플러스 2.
오케이? 그럼 얘네들은요. 공유전자쌍가 몇 쌍 있어? 두 쌍 있죠. 이거 단일이나 이중이나 삼중이나 다 의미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는 얘네들은 자 SN2는 2 플러스 0 구조라고 합니다. 이거 두 줄도 한 줄 취급한다 그랬죠? 다 똑같아? 이거 2 플러스 0 구조. 이거 2 플러스 0 구조. 됐어요, 여러분? 중요한 거야? 그러면 또 하나. 지금 여기 있는 얘는 세 개의 공간이죠. 그럼 내가 이걸 뭐라고 하겠어요? 3 플러스 0 구조.
안
이중결합 상관없다고 그랬죠? 공간이 몇 개야? 세 개니까 3 플러스 0 구조. 됐어요?
음.
그럼 이거는 4 플러스 0 구조, 3 플러스 1 구조. 그럼 너네들이 봐야 하는 각도 180도, 120도, 109.5도, 107도, 104.5도. 얘네들 외워야 되는 각 몇 개밖에 없어? 다섯 개밖에 없어요.
넵.
설마 다섯 개도 못 외우는 병신들은 없겠죠? 그런데 너네가 또 하나 생각할 거. 아까 얘네가 비공유전자쌍으로 바뀌면서 각도가 줄어들었죠?
180, 120, 109.5, 104.5.
음. 그럼 밀어내는 건 비공유 전자쌍이 있음으로 해서 나머지가 더 몰렸죠? 그럼 밀어내는 반발력의 크기는 비공유 전자쌍이 누구보다 조금 더 세게 미는 거야. 공유 전자쌍보다 조금 더 세게 밀죠? 저기요.
안녕히 계세요.
에이.
이제 끝났어요.
하나만 더. 자, 이게 직선이죠? 이 정도 다 알겠죠? 삼각형이죠? 정사면체죠? 그럼 얘는 뭐라고 할까?
네. 어, 어, 정팔면체.
에이씨. 중심에서 세 개의 방향으로 뻗어나갔죠?
아, 아, 그거. 아, 그, 어, 어, 사, 사, 사각기둥. 아, 삼각, 삼각면, 삼각, 삼각, 삼각체, 아니, 정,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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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정사면체?
지랄하고 있네. 삼각뿔.
아,
아이고
아.
삼각, 아, 맞다, 맞다, 맞다.
바보들아.
뿔, 뿔 해야 돼요.
아, 단체로 바보야?
음, 그런가 봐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모양 한번 볼 거예요.
제가 말해드릴게요.
하나, 둘.
얘들의 모양은요. 얘들의 모양은 104.5도로 이렇게 꺾어져 있잖아요.
정사, 팔면체.
음, 뭐 너는 팔면체가 도대체 뭔데 거기서 계속 팔면체가 나와?
발면체 그거잖아. 모빌 같은 거.
구분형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자, 물 분자 구조를 일컫는 용어가 뭐라고요? 구분형.
구분형.
이거 bend 타입이에요, bend 타입.
구분 동등.
밴드가 뭐야? 꼬부라졌다는 얘기잖아.
선생님 구분 동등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만 더 하고 집에 갈 겁니다. 여러분.
안 돼.
설마 우리 병신들 입체평면 구별 못하는 사람은 없겠죠?
예.
자, 다시 각도 다시 한번 얘기해봐요.
예.
100, 109.
180.
100, 109.5도.
120, 109.5, 107도,
180, 120, 109.5도,
109.5도,
104.5.
107, 104.5도.
107도, 104.5도.
Good job.
쌤 이거 외우, 외우고 집에 갑시다, 한 명씩.
예!
자, 여기에서 입체처럼 생긴 애가 누구야?
109.5도, 107도, 104도.
109.5도, 107도.
120도가 아니라 109.5.
아, 이, 이건 입체죠?
네.
예.
107도.
107도,
이건 입체죠?
107도.
104.5도.
104.5는
아, 자,
이건 아니고.
아니지.
아니지.
여러분. 자, 수학, 아주 단순한 수학 가볼까요? 원자의 중심을 연결한 게 분자의 구조라고 그랬죠. 점, 점, 점. 원자 세 개, 점 세 개로 입체 만들 수 있어, 없어?
없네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우리 이 각도로 입체 평면을 따지는 건데요. 입체는 각으로 따집니다. 뭐일 때만 입체 구조라고요. 109.5와 107도만 입체 구조입니다.
좀 진짜 외우고 집에 가는 거 어때요?
알겠어.
응?
알겠어.
어, 이거 여러분 화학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 않아요? 거의 상식적인 내용들이죠.
쌤 외우고 집에 갑시다, 조금.
아니, 좀 나와주세요.
아, 좋아요.
아, 좀 나와주세요.
아, 좋아요.
자, 아까 했던 거 25쪽 보세요. 25쪽에 25쪽에 여기 결합각 구조 이름
29쪽. 29쪽. Oh my god.
그 다음에 입체 5와 평면 있죠.
Yes.
입체는 딱 두 개밖에 없다고 그랬어. 109.5, 107.
Yes.
그러니까 지금 뭐 하나 안 한 거냐면 극성 분자냐 무극성 분자냐만 안 한 거야. 자, 이거 채워오는 거.
Yes. Yes.
아, 우리 문, 문제풀이 안 한 거야?
Yes.
미치겠다.
Yes.
자, 지난주 숙제 다 해오시고요.
Yes.
하지 마셔. 너 진짜 애기냐?
안녕히 계세요.
갑시다 이제.
책 꼭 가지고 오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준비 잘하셨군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 공유결합은 이해가 최우선.